오늘은 한적한 시골 마을 토담과 고택 기와집이 많은 밀양 한옥마을에 잘 지은 전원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늑한 지형에 양지바른 남향으로 넓은 들판이 펼쳐진 부자터 마을입니다. 스페니쉬 기와 시공에 불때는 황토방이 있는 건축 당시 잘 지은 전원주택으로 넓은 마당이 있습니다. 마을 앞에 영남권 최대 규모의 가산지가 있고요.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으며 주변에 카페와 음식점이 입점해 있습니다. 우리 집 대지 면적은 208평이고요. 잘 가꾸어진 잔디마당과 정원수 유실수 있는 텃밭이 있습니다. 2016년 건축한 주택은 면적이 39평이고요. 방 2개에 화장실 2개이며 방 2개 중 하나는 불때는 황토방이며 다락방도 있습니다. 내부 목재와 편백을 사용한 고급진 인테리어입니다. 우리 집에서 아름드리 산이 보이는 탁 트인 경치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집으로 들어오는 진입도로입니다. 차량 진입 충분히 가능한 도로이고요. 주차는 이곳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차는 2대 정도 가능하고요. 나지막한 울타리가 있고 대문이 있습니다. 뒷마당이 있고요. 우리 집 다용도실로 들어가는 문이 있고 작은 창고가 있습니다. 홍가시로 이렇게 정원수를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홍가시가 이쁜 이 길을 따라 들어가면 우리 집 마당이 나옵니다. 주택은 마당보다 아주 많이 높여서 건축을 하였고요. 앞쪽에 데크가 보입니다. 집 앞으로 이렇게 넓은 마당이 있습니다. 주택 앞쪽으로는 정원수를 심어 놓았고 화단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마당 가장자리로는 유실수와 정원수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대봉 감나무가 있네요. 네, 이렇게 우리 집 앞으로 넓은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우리 집은 마을 뒤편에 위치하고요. 이렇게 산이 아늑하게 두르고 있는 지형에 남쪽으로 탁 트인 경치가 있습니다. 마당 한켠에 그네도 만들어 놓으셨고요. 석류나무이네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텃밭이 있습니다. 제법 넓은 텃밭이 있고요. 이곳에도 여러가지 유실수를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안쪽에 장독대가 있고요. 네, 우리 집은 불 때는 아궁이 황토방이 있습니다. 네, 이곳에서 불을 떼어서 방을 따뜻하게 만들어 줍니다. 데크에는 아이들 수영장을 만들어 놓으셨네요. 지금 한참 휴가철이라서 이렇게 아이들이 와서 놀 수 있게끔 수영장을 만들어 두셨습니다. 이곳에서 보면 우리 집에서 보는 경치가 잘 보입니다. 네, 앞쪽으로 이렇게 탁 트인 경치가 있고요. 산이 아늑하게 두르고 있는 지형의 주택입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오시면 현관이 있고 키높이 3칸 신발장이 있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 쪽에 포인트 타일을 예쁜 걸 해놓으셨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중간에 좌측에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아궁이 불 때는 황토방과 욕실이 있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고요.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그리고 방이 하나 더 있고 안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방이 안방인 것 같습니다. 침대가 놓여져 있고요. 네, 남쪽으로 큰 창이 나 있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조그만 옷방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입니다. 중간은 공용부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있고요. 거실이 있고요. 거실 천장이 엄청 높습니다. 이렇게 거실 천장이 높고요. 거실도 넓은 편입니다. 천장은 이렇게 멋지게 목재 인테리어로 마무리를 해 놓으셨고요. 네, 주택을 지을 때 아주 이쁘게 그리고 고급지게 잘 지은 주택입니다. 앞쪽에 남쪽으로 역시 큰 거실창이 나 있고요. 우리 집 마당이 훤히 보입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 천장에 이렇게 에어컨이 있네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도 이렇게 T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곳은 현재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하셔서 상부장을 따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부장만 있는 상태이고요. 상부장은 필요하시면 오셔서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는 안에 그릇들이 보이게 투명한 장으로도 하던데 그렇게 해놓으면 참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취사는 LPG이고요. 물은 상수도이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주방 안쪽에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가는 문이 있습니다. 무대는 황토방입니다. 이렇게 황토로 시공하였고요. 편백으로 마감을 해놓았습니다. 이 방에 들어오니까 편백향이 솔솔 납니다. 겨울철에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뜨끈한 황토방이 있습니다.
앞쪽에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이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락방입니다. 다락방은 현재 취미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시고요. 면적이 약 3평 정도 되어 보입니다. 네, 제가 주택 내부 외부를 다 둘러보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밀양 시내와 가까우며 근처에 위양지가 있고 가산지가 있는 곳으로 주변 경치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이 마을은 한옥마을로 지정이 되어 있는 마을입니다. 네, 집 앞으로 넓은 마당과 잘 관리되어 있는 정원이 있고요. 주택은 건축 당시에 아주 잘 지은 주택이고요. 직접 와서 보시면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